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어서 경남 소식입니다. 중형 조선업체인 고성군 삼강 SNC에서 협력업체 소속 노동자가 20여 미터 아래로 추락해 숨졌습니다. 최근 3년 동안 이 회사에선 무려 4건의 안타까운 사망사고가 발생했는데요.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혐의로 회사 전 대표가 재판을 받는 중에도 사망사고는 반복되고 있습니다. 최진석 기자의 보도입니다.
상시 근로자 200여 명인 조선소. 그제 낮 건조 중인 해양 플랜트 화물 탱크 안에서 50대 노동자 A씨가 20여 미터 아래로 떨어져 숨졌습니다. 발판을 철거하던 중 지지대가 떨어지며 난 사고로 추정됩니다. A씨는 사고 직후 인근 병원으로 옮겨졌지만 끝내 숨졌는데요. 삼강 SNC에서는 이번 사고를 포함해 최근 3년 동안 모두 4건의 사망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이 작업장에서는 2021년 3월 협력업체 관계자가 떨어진 용접기 부품에 맞아 숨졌고 작업 중단 조치가 끝난 지 불과 열흘 만에 야간 작업을 하던 40대 노동자가 끼임 사고로 목숨을 잃었습니다. 중대재해처벌법 시행 한 달 뒤에는 선박 난간 보수 공사를 하던 협력업체 노동자가 10m 아래로 추락해 숨졌습니다. 지난해 사망사고로 검찰은 삼강 SNC 당시 대표이사 등을 중대법 위반 혐의로 기소해 현재 재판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회사 측이 안전보건 확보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고 본 겁니다. 노동계는 회사 대표이사 기소 뒤에도 중대재해가 되풀이되고 있다며 특별 근로감독을 요구했습니다. 삼강 SNC가 지난해 말 대기업 계열 자회사로 바뀐 뒤에도 달라진 것이 없다는 겁니다.
원청이 실제로 그 하청 노동자, 하청 작업장에 대해서 제대로 점검했는지 위험이 무엇인지를 그 위험성 평가도 확인을 해봐야 하는 거고요.
회사 측은 고용노동부 조사에 성실히 임하겠다며 다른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고용노동부는 해당 작업장에 작업중지 명령을 내리고 중대재해처벌법 위반 여부를 조사 중입니다. KBS 뉴스 최진석입니다.
지난 4월 KBS 보도로 알려진 20년 경력 베테랑 소방관의 응시자격 미달과 임용 취소 사태. 현재 소방청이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전국의 동료 소방관들이 이들에 대한 임용 취소가 가혹하다며 전원 구제를 요청하고 나섰습니다. 이형관 기자의 보도입니다.
경력 미달 사실이 드러나 20년 동안 근무하던 소방관의 합격이 취소된 사례를.
지난 4월 KBS 보도로 처음 확인된 한 베테랑 소방관의 임용 취소 사태.
20년 전 채용 당시 경력 미달 사실이 뒤늦게 확인돼 결국 임용 취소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현재 소방청은 유사 사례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전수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수조사가 완벽하게 끝난 건 아니고요. 수십 년 근무했던 뭐 직장 나가느냐 안 나가느냐 뭐 그런 문제라 가지고.
전국의 동료 소방관들이 임용 취소 위기에 놓인 소방관들을 돕기 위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임용 취소된 소방관을 포함해 추가 적발 인원까지 모두 구제해야 한다는 탄원서를 소방청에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동료 소방관 6,700여 명이 뜻을 모았습니다. 이들은 20년 전 채용 과정을 문제 삼아 갑자기 임용 취소 처분을 내리는 것은 지나치다고 말했습니다. 또 당시 응시자들은 소방당국 요청에 따라 필요 서류를 제출했을 뿐 허위 경력을 꾸미지 않았고 응시자의 경력을 확인 못한 소방당국 과실이 크다고 주장했습니다.
충청에 근무한 소방관의 신분과 공무원 연금까지 박탈하는 것은 본인의 생명을 무릅쓰고 국민의 생명을 지켜온 소방관에게 너무도 가혹한 처사입니다.
전공노 소방본부 자체 조사 결과 현재 임용 취소 위기에 놓인 소방관들은 전국에 최소 4명. 추가 적발 인원이 더 있는 것으로 알려진 가운데 소방청은 다음 달까지 전수조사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KBS 뉴스 이형관입니다.
창원의 한 소방서장이 흡연실을 무단 반출하고 소방관도 사적 동원했다는 KBS 보도와 관련해 전국 공무원 노조 소방본부가 성명을 내고 소방 간부들의 비위가 심각한 수준에 이르렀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최근 들어 경남과 전북 등 전국 곳곳에서 소방서장 비위와 갑질이 잇따르고 있다며 엄중한 처벌과 함께 비위 행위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다음 달까지 진주와 남해 등 경남 곳곳에선 다채로운 가을 축제가 이어집니다. 각 자치단체는 바가지 요금 근절을 이번 축제 성공 기준으로 삼고 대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박기원 기자입니다.
올해 진해 군항제 때 통돼지 바비큐 한 접시에 5만 원. 높은 가격과 터무니없이 부실한 양은 방문객들의 공분을 샀습니다. 최근 끝난 충남 예산 맥주 페스티벌은 바가지 요금 없는 축제로 입소문이 나면서 예상보다 방문객이 3배나 늘었습니다. 1,000원에서 최대 12,000원의 합리적인 가격 책정에다 주변 상인들도 할인 캠페인에 동참한 덕입니다.
바가지제라는.